오케이.
무정 붙여놨어.
활만 때려도 좋겠다. 활만 때려.
흰타만 맞. 티코 여기서 쓰니까 존나 좋더라고.
존나 루나티크.
딜이랑 그냥 다 적당하게 들어가니까. 어디 보자.
아, 근데 경도 안 꼈네, 근데?
근데 쉽긴 한데 오래는 걸릴 거야. 이 탱크 나오는 부분이 엄청.
거의 브리그랑 뭐 천천히 잡으면서 하겠네. 노예 조심.
어, 아이고, 아이고.
줄지어선 노예 무리들 존나 세거든. 어우씨.
<laughs> 이거 잡고 살릴까? 잡고 살.
저거 한번 스턴 먹이고 살리면 돼. 아니, 지금 살려도 돼, 심지어.
지금 일단 살려줘.
나 안 보이네. 오케이, 뚫었고. 여기 왼쪽에 법사 먼저 잡고 가자. 솔라.
응. 나 보이 들어가지고 나는 그 후반까지 아무도 안 되거든.
여기서 솔라 잡아줄게.
나이스.
저거 하고 왼쪽에 노예들 나오는 거 조심하고.
여기서 과부하도 잡고
오른쪽 갈게 나는. 왼쪽에 저거 노예들 나온다.
이거.
나왔다 나왔다.
응. 어, 나 어디가? 여기 무슨 맥이 흐르나 봐.
저기 저거 보호막.
여기.
아, 안 붙었다 씨. 아, 이게 안 붙네. 여기 기둥에다가 비싼 한번 깔게.
아, 저 반달 새끼.
나 쫄 먼저 잡을게. 나는 저거 쉴드랑 용사 기절만 시키려고 있어. 비쌤 곧 끝난다.
오케이.
가버렸다, 가버.
응.
갑시다.
봐봐, 컷. 어, 컷 안 됐네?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고.
기다려.
여기 위치 알지?
저거 지하철에 기차에 살 거야?
어, 여기 깊은 데로. 탄 죽고.
어디로? 여기로 하니? 아니면 딴 데로 하니?
저기 나 있네.
여기 해피가 활 쏘는데 뭐야? 해피가 활 쏘는데 저기로 갈 거야.
흠만손인데.
아, 오케이.
여기 있으면은 안 죽어.
이거 틀고 올게.
한 명만 누르고 오자.
음.
여기 뭐 혹시 빠지면 죽냐, 여기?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아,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그래서 느긋하게 잡으면 돼. 그 여기 조심할 거 저 반달들 있잖아, 저격수. 저것만 조심하면 돼.
음,
저 기둥 뒤에.
네. <clears throat>
아, 대장 새끼 졸라 멀리 있네. 컷.
탄 좀 먹고.
나도 탄 먹고. 은신 걸린 김에 탄 먹고. 저리 가고.
아, 미안하다.
<laughs>
아, 너무, 너무
아, 없는 캐리 살리러 가면 돼.
음.
욕심냈네.
여기 남은 애들도 별로 없지 않나, 이제?
살리고 와.
오른쪽에 조금 있더라. 조금이 아니라 좀 많이 있네. 일단 잡았다. 다시 나온다, 이제 애들.
드랙 한 마리. 온다 온다.
뭐 남았나?
한두 마리 있는 것만 잡으면은.
아, 나왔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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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그때 맞다.
오 씨발.
와, 끝났네.
이제 숫자 올라갔으니까 또 나올 거고. 왼쪽.
바로 앞에 나온다. 좀 빼자. 비쌤 끝나네.
연막 잘 던졌네.
바로 앞에 보호막.
이거 좀 뺐다가 연막 컷? 반달 조심해라.
반달
막
앞에 아크 두 마리.
다 깼다. 아, 중탄 남아도는 거 봐. 앞에 떨어져 있는 거 너무 좋다.
미친.
잘 가고.
너무 앞에 갔네.
좀 정리되면 갈.
천천히 해, 천천히.
좀 정리된 거.
괜찮아.
맞아.
나 은신 없다 이제.
앞이 안 보여.
중에 탱크 나온다.
애들 나온다.
아,
오케이. 카운터 2 됐고. 저거 늑근대장. 피찬다.
반달 조심해 반달.
대장 피찬다. 빼자. 이거 비생 끝났다. 보주 싸줘, 보주. 이렇게 아래 비생 깔았다.
봐보자. 여기 아래.
정면 하나 더.
반달 조심해라. 저 2층 왼쪽 기둥에 반달들이.
여기.
반달 가봐볼게. 그 반달, 아, 일단 안 본 사이에
반달 잡고 있어, 잡고 있어. 반달 잡았다, 세 마리 다. 됐다. 필살기. 뒤질 뻔했다. 어, 뭐야, 왼쪽에 있다.
아직 저쪽에 서 있다.
오, 졸라 아파.
반달이 존나 무서워.
무정부 풀탄 되긴 한데.
21발.
여기 조심. 바보 한 마리 있을 거야. 반달이. 오씨, 바로 앞에 반달.
뒤에 덱 끝인가?
앞에 쫄 잡고 서비터 잡자.
이제,
음.
아이씨, 바로 무조건. 서비터 바로 잡자. 보호막.
뭐야. 아씨.
잡았다.
저기 위에 반달 잡아줄래?
이게 2층 반달 조심하고. 저 언덕 아래 반달 조심해라.
음. 이거
아이, 특탄 다 썼네.
만들어줄까? 이거
왼쪽 쫄 잡아야 되거든.
왼쪽 쫄 잡으면서
어차피 왼쪽에 저거 한 마리 남겨놓을게 그러면.
반달은 다 잡아줘. 드래곤 만.
반달 잡고 드랙을 잡고 두 개 잡자. 오른쪽 반달 잡았고.
얘로 만들.
딸피거든 하나?
아, 씨발. 아이고.
에.
아, 미안. 디코 붙였네?
다 죽었네.
위에 탄 없네?
어, 없지. 아이고, 미안하다.
아, 나 뒤에 가서 먹고 올게 그럼. 아, 근데
아, 내가 디코 붙여서 그래, 이거. 너 잘못했어.
건물에 아, 잠깐 떨어져 있네. 지붕에 잡을 거야? 지붕 졸라 무섭던데.
이거 수영선 내려올 때만 내려가면 돼.
일단 나 탱크에 계속 무정부 붙여놓는다.
오케이.
음. 내려가자, 내려가자. 수영선 온다.
처형선 온다, 처형선.
올라오고.
뚜껑 열렸다. 탱크. 저격총 있는 애들은 뭐 총 나오면 쏘고.
어디 왼쪽? 아, 그렇죠.
좀 아낄게, 근데. 네 발밖에 안 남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흠반손 혼자서 저 무정부 나 저 탱크에다 박을게. 나머지는 그냥 딴 거에다 써. 아, 하나 갈게요. 탱크 아마 터질 거야.
오케이.
딸피. 오케이, 탱크 컷.
나이스.
터졌다.
오른쪽 브리그 잡자.
응.
무정부 붙여놓을게.
뚜껑 열렸다. 나이스.
나이스. 저 왼쪽으로 갈게. 그리고 어딨냐, 저기 있다. 아씨, 쏘리.
아, 괜찮아.
맞는다. 여기 살리지 마. 은신 쓰고 와야 된다.
아이고, 나이스.
바로 뺄게.
응.
오른쪽 살리고
우리 보호막 용선 잡았나?
어, 멀리 있는 거 못 잡았어.
왼쪽 브리고 잡게. 나는 브리고 일단 무정부 붙여놨거든.
잊어버리고.
왼쪽 브리그 한 반피 조그만 조금 나왔다. 반피. 곧 뚜껑 열릴 것 같은데? 뚜껑 열렸다.
그리고 컷. 탄이 없네. 특탄 중탄.
심판이 없네.
잠깐만, 나 탄 좀 주우러 갔다 오고. 오른쪽에 있나?
여기 탄 하나 만들어 놓긴 했어.
어느 쪽? 해피 쪽? 아니 인버트 쪽?
이거
하긴.
여기 하나 더 만들어줄게.
Thank you. 우리 여기 지금 흑만순 보고 있는 거 이 앞에 과부하 있거든?
어디 쪽인지.
흑만순 저거 구덩이 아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 때린다? 그리고 특탄, 특탄, 특탄. 저거 보호막 잡자.
응,
오른쪽에서. 아씨, 얼굴 안 보이네 이거. 맞아? 반달 조심.
응.
과부하 두 마리 나왔고. 왼쪽 끝에 과부하.
왼쪽에 저거 잡자.
저 잡을게. 잡았고.
여기 드랙 한 마리만 남겨줄래? 아니다, 아니다. 다 잡아도 돼. 어차피 또 나오니.
피스 한번 돌리자. 오야, 바로 앞에 용사.
앞에 대장 조심.
와, 필살기 써볼래?
써버려.
어, 나이스.
야, 중탄 영발이다 근데. 탱크한테 다 꼬라박아가지고. <laughs> 인탄으로 잡자 저거. 왼쪽에 한 마리. 네. 오야, 한 마리 더.
식판 만들어줄까 말까.
맘대로?
만들자, 만들자.
어,
어차피 우리 목숨은 낭낭해서 중탄이 없을 뿐이지.
자, 괜찮다, 잠깐만.
난 중탄 없다 한반손.
응.
고방에서 그 보스한테나 붙여보자, 정도.
앞에 용사 잡고 왼쪽 들어가자.
들어가자.
바로 앞에 보이는 거부터.
음.
용사 두 마리 잡고 다 들어가자. 하나 깔피거든? 하나 더 계단 밑에. 아예 저거든?
뭐 있냐?
나왔다.
들어가자. 탄 죽고.
야, 딜 잘 들어간다.
그 무정부 아래 들어가서 안에.
이상, 이상, 된다, 이거. 어.
놀래라 진짜. 무정부 아래 들어가서 붙일 수도 있으니까. 이제부터 난 여기서 샘만 산다. 보스 지금 면역인가?
아니야, 면역 아니야.
아, 면역 떴다 이제.
이거, 골드는 여기서 까줄 수, 우하단에 있는 애부터,
지금 보이는 거부터 저부터 쏠게. 잡았고.
우상단에 있는 애, 좌하단에 있는 애, 좌상단에 있는 애 쉴드 볼게.
오, 야, 폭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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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생 들어왔다. 아!
아이고,
아, 미안.
아, 괜찮아. 어차피 옴니결 서로 돌리면서 던지면 되니까.
안 와봤나? 거기,
폭생 끝났다. 보스 면역 끝났어?
오케이, 됐다.
이제 끝날 거야.
끝났다, 끝났다.
어, 이제 다 잡은 거 같아.
뒤로 뺀다.
나 지하 가서 무정부 좀 붙이고 올게. 이렇게 무정부 붙여놨고 다시 올라갈게. 아, 무정부 딜 달달하다.
야, 혹시 은신 한 번만 걸어줄래? 워록한테? 앞에 중탄 있는데. Thank you. 오, 씨발.
이제 더 나올 수 있다, 이거.
아래 가서 붙이고 올게. 오케이, 붙였고.
이제 하겠다. 거기.
오케이, 붙였다. 무적 들어가나?
음.
무적 떴다. 면역 떴다.
저 하단에 붙여서.
확인.
저, 상단에 있는 애 잡.
용사 온다, 용사 온다, 용사 온다, 용사 온다.
그래서,
바로 앞에 용사 막 탱커 하나 있나? 조심.
예.
용사 잡을게. 이거 붙여.
지금 보이는 애부터 잡, 지금 얘
계단에 이게 있는데. 용사 딸피 잡았다.
죽었고. 하나 더 있을 텐데?
하나 더 있다.
보여?
이거는 시야 밖으로 오면 되게 왼쪽. 중탄 죽고 디자인 끝났다.
우리 아직 과부 하나 남았지.
하나 남았어. 지금 계단 왼쪽에 있을 거거든? 바로 왼쪽에? 아니구나. 이거 그냥 계단이구나. 그죠? 아, 맞다.
나왔다. 아이고.
갔다.
보여? 지금.
왔다.
아, 씨발.
아이씨.
아, 까비.
아니, 걸었는데 올라갈 것 같아? 내려가면서 잡자.
다시 내려올 때 봐봐, 어딨노?
어디 갔냐? 아, 안 보이네.
나만 안 보이네?
나도 안 보여.
봐봐. 아, 계단 위에 올라가 있네.
아, 그러네. 저 망할 놈 위에 올라가 있네.
그냥 서비스 하나 잡을까, 그냥?
서비스 잡을까?
그러자, 그냥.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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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지금 바로 앞에. 아이고, 또 숨네.
야, 좀, 살짝 앞으로 가서 해볼까?
아, 이거 2대1이었는데. 그러네. 점막 있으니까.
야, 왼쪽 통로.
야, 바로 왼쪽.
야, 조심해라.
바로 왼쪽 이거 봐요. 잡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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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우, 어우, 속 시원해.
나이스. 우리 목숨 낭낭하고.
잠깐만. 어, 자장전에 있는 거 쉴드 깨놨어.
조심, 조심, 조심.
아, 너무 나왔네.
뒷쌤 실풀이라서 이거 차면은 앞에다 깔아.
지금, 언니 슈리 살려줄게.
어. 네, 고생했다.
아유, 고생했다.
깔끔하다.